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무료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다운받고 그 간단한 활용까지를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그 우리가 그 동영상을 카메라, 휴대폰, 스마트폰이나 아니면은 뭐 캠코더나 뭐 그 동영상 촬영까지는 하는데 여, 이거 그 촬영된 그 원본을 가지고 필요 없는 부분을 좀 잘라내서 너무 길, 긴 부분을 좀 정리를 하거나 아니면은 경우에 따라서는 좀 배경음악을 좀 깔아보고 싶거나 아니면 그 중간에 뭐 사진을 집어넣거나 이런 정도 기능을 제 생각에는 가장 많이 이제 쓸 것 같고, 그 동영상 편집을 하게 되면 고급 기능으로 들어가기 전에는 그 정도 기능이 제일 많이 사, 사용되지 않나 이제 이런 생각을 해봐서 그 공부를 하다가 이제 만들어 봤고요. 그 먼저 이제 그 다운 받는 거는 무료 동영상, 무료라는 게 중요하죠. 돈 받고 이제 프로그램 뭐 포토샵 프리미어라든가 뭐 베가스라든가 이런 프로그램 자체 판권을 사서 이제 해야 되는 게 아니고, 쉽게 인터넷에서 다운받고 인터넷에 그 제공되는 이제 그 무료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것으로 좀 활용을 해보고 싶다. 이제 이게 원 취지고요. 그리고 고급 기능까지가 필요 없기 때문에 그냥 간단한 정도만 쓰, 쓰는 거면 만족한다. 이제 이런 게 이제 그 프로그램 다운받는 이제 목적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검색을 해봤더니 다음에 해, 하셔도 되고 네이버에 이제 하셔도 되는데, 네이버에 이제 검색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소프트웨어 정보에서 많이 나와요. 여기 이제 정보 더보기 하면 이제 더 나올 거고, 보면은 이제 어, 아까는 이제 곰믹스, 뭐 곰믹스 프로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는 이제 샤나인코더, 뭐 뱀믹스, 뭐 이렇게 해서 반디컷, 이, 이런 이제 프로그램들은 무료 프로그램들이 이제 다 순서별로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뭐 파워디렉터, 어도비 뭐 이, 이런 것들은 유료 프로그램이죠. 프로그램도 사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프로그램이 전문성을 띠기 때문에 이제 뭐 학원을 가서 배운다든가 좀 배워야 되고요. 뭐 좀 많이 쓰는 프로그램 중에 또 어도비 말고 이제 프로, 어, 베가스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이 쓰죠. 그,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원 취지는 필요 없는 부분을 좀 잘라내서 그 동영상을 간결하게 하는 거하고, 중간에 뭐 사진 같은 거를 좀 집어넣어서 이제 해보고 싶다는 거 두 번째 하고, 세 번째는 이제 배경음악 정도를 좀 깔고 싶다 뭐 이런 거 하고, 네 번째는 중간에 필요 없는 부분을 날려버리고 그 처음 부분하고 중간 부분 정도만 이렇게 붙여가지고 한 영상으로 만들겠다, 뭐 요런 정도 기능만 쓰겠다라고 하는 거에는 굳이 고급진 프로그램들의 뭐 그 고급 기능까지는 필요 없어서 그냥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 중에 이제 그 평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사용 후기 뭐 이런 걸 봤더니 곰믹스나 뭐 샤나 인코더 같은 게 호평이고 굉장히 이제 평들이 좋아서 두 개 중에 하나로 다운받아 보려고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곰믹스가 두 가지 버전이더라고요. 그 곰믹스라고만 되어 있는 거는 그냥 일반 이제 데모, 그 일반 그 보급판이 되는 것 같고, 프로라고 되어 있는 거는 데모 프로그램이죠. 몇, 이제 시험판 좀 써보고 얼마 정도 후에는 유료로 전환하게끔, 아니면 이제 그때 그 받아놨던 데모 프로그램을 사용을 이제 못하게 되는 그런 유료 프로그램이고요. 그 저는 좀, 좀 잘못해갖고 프로를 다운받아가지고 그 편집을 해봤더니 오 분이 넘어가면 자동으로 이제 중단이 돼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곰믹스 프로는 필요 없고, 프로라고 붙어서 좋은 줄 알고 다운받았는데 저거는 이제 유료 프로그램인 거고, 제가 받을 거는 그냥 곰믹스입니다. 그래서 얘를 클릭을 해서 뭐 샤나 인코더가 필요하신 경우는 이제 다음에 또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려보려고 하는데, 그 사용하는 기능 정도, 제가 제 수준 정도에서 쓰는 기능은 뭐 곰믹스나 샤나 인코더나 정도면 딱 맞을 것 같아서 두 개 중에 이제 하나 먼저 나와 있는 걸로 그 먼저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무료 다운로드를 클릭을 하면 확인 후 다운로드 이렇게 바뀌면 클릭하면 다운로드를 이렇게 클릭을 해요. 그래서 이제 얘를 클릭을 하면 뭐 실행 뭐 이렇게 지나가는데, 이거를 이 직전에 이제 제가 다운을 받아봤더니 막 오 분 몇십 초, 그래서 다운받다가 시간 다 갈 것 같아서 미리 이제 좀 저는 다운을 받아봤고요. 그래서 이제 다운을 받으면 그 프로그램 파일을 그 압축 파일로 받기 때문에 이제 프로그램 풀잖아요. 풀면서 다 풀고 나면 바탕화면에 요렇게 지금 이제 마우스로 제가 이제 보여드리는 요 회사 로고가 바탕화면에 깔려요. 그리고 글자로 곰믹스 요렇게 이제 보이잖아요. 요렇게 이제 모양이 나오면 깔기까지가 잘 된 겁니다. 그래서 얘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자막이 나오면서 그 이런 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요 화면이 뜹니다. 이게 이제 동영상 편집하는 곰믹스가 제공하는 이제 기본 버전인 것 같고요. 이 버전을 가지고 영상을 아까 말씀드렸던 필요 없는 부분을 잘라내거나 아니면은 배경음악을 좀 깔아보고 싶다, 멋있게 좀 조금 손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배경음악을 깐다거나 아니면은 중간에 사진을 집어넣어 보고 싶다. 그 아니면 처음하고 중간은 괜찮은데 가운데 부분에 뭐 밥 먹고 화장실 갔다 오고 이런 장면 쓸데없는 거 찍어서 요 부분은 시간만 차지하지 필요 없으니까 요 부분을 잘라내고 싶다. 뭐 요 정도 기능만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이제 그 이미 촬영돼 있는 이제 그 화, 그 파일이 있으면 여기 그 왼쪽 밑부분에 보면 미디어 소스라고 하는 부분에 파일을 마우스를 클릭을 해서 끌어다가 당겨서 붙이면, 놔주면, 손을 떼주면 이 직전에 촬영했던 그 비디오 화면이 여기에 이제 그대로 들어가요. 이렇게 이제 들어가면 얘가 십팔 분 오십 초짜리 굉장히 오래, 뭐 많이 했던 거네요. 제가 이제 했던 거를 이제 열어보면 여기 이제 그 재생 이 버튼을 클릭을 하면 이런 식으로 하면서 아까 전에 이제 연습해봤던, 아니면 뭐 아이들 있는 집 같으면 아예 학예회라든가 뭐 아니면 야외 뭐 좋은데 그 나들이 가가지고 찍는다든가 뭐 이런 그 영상들이 이제 펼쳐지겠죠. 근데 주로 대부분에 보면 첫 번째 처음 들어가기 전에는 저 같은 경우는 곧 방송이 시작됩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이런 게 뜨거나 아니면은 쓸데없는 이제 그 내가 지금 찍, 찍어서 보, 보려고 하는 주제하고 다른 조금 준비 없이 그냥 이렇게, 이렇게 찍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이 필요 없다 그러면 재생을 눌러갖고 이게 몇 초 정도인가를 미리 기억을 합니다. 눌러서 일 초 삼십 정도 분량은 필요 없다. 그럼 이 부분을 지워내면 내가 쓰려고 하는 부분이 이제 시간만 너무 잡아먹는데 이제 그 시간을 좀 줄여서 바로 이제 볼 수 있겠다. 이제 미리 생각을 해 놓는 겁니다. 그래서 중간에 보면 요 제가 지금 마우스를 갖다 대면 이제 색깔이 변하는 실행 취소, 그다음에 삭제, 얘를 누르면 내가 아까 갖고 왔던 파일 전체가 삭제가 되는 거고요. 자르기를 하면 뭐 이제 자르기 기능을 활용하는 거고, 요 사각형 점선으로 되어 있는 거는 영역 선택 뭐 이런 게 있거든요. 그러면 일 초 삼십 정도 분량이 필요 없다 그러면 영역 선택하기로 마우스를 클릭을 해줍니다. 그래서 여기 그 위에 보면 그 뭐죠? 시간 나오는 초, 분 나오는 그쪽에 가서 공일 삼공 하고 치면 이 제가 갖다 놓은 영상에 그 노란색 바가 일 초 삼십짜리까지 딱 가서 멈추는 걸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 사각형 영역 선택하기 바, 그 카테고리 바로 옆에 있는 선택 영역 제거, 뭐 선택 영역만 유지, 뭐 이런, 이런 그 가위가 보이는 부분이 있어요. 그, 그 그림을 클릭하면 세 가지 사용할 수 있는 도구가 뜨거든요. 첫 번째에다 마우스를 갖다 대면 선택 영역 제거, 내가 일 초 삼십 선택한 그 영역만 제거하는 거고, 두 번째를 누르면 일 초 삼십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다 날려버리는 거죠. 날려버리는 거를 선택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우리가 필요한 거는 앞부분 일 초 삼십까지 필요 없는 동작만 날리고 싶기 때문에 첫 번째 선택 영역 제거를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앞 그림이 좀 바뀌었죠. 제대로 잘 바뀌었는지를 다시 재생을 해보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까 준비 장면 뭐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그 새카만 화면이 이제 없어져서 내가 필요한 부분만 남은 상태가 되고요. 이걸 이제 제가 다른 데 찍어놨는데 필요 없으니까 한 오 분 정도만, 아니 한 로딩도, 아니 저 인코딩도 하고 해야 되니까 분량이 너무 많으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요. 뭐 한 삼 분 정도만 남겨놓고 잘라내겠습니다. 선택 영역 제거를 하면 삼 분 정도 남긴다는 게 말이 바뀌는 거죠. 뒷부분만 남는 거기 때문에 이번에는 선택 영역만 유지하면 삼 분까지만 딱 남고 뒷부분이 이제 없어진 거가 되거든요. 제대로 됐는지를 보려면 해보면 이렇게 이제 나오는 거고요. 요 부분이, 요, 그러니까 동영상은 막 길겠죠. 긴데 이제 저는 설명을 위해서 이제 조그만 장면만 가지고 했던 거고요. 여기다 사진을 하나 넣고 싶다 그러면 미리 이제 사-, 준비해놨던 사진을 이 왼쪽 하단에 보면 가운데 정도에 오디오, 텍스트, 이미, 맨 밑, 밑부분에 이제 이미지 이렇게 돼 있거든요. 사진을 이미지에다가 끌어다가 놓으면 뒷부분에 이제 제가 준비한 사진이 넣고 싶은 사진이 뜨거든요. 근데 얘를 뒤에다 놓으면 의미가 없다. 앞에다 놔야 되는데 이거 어떡할까 하면 사진에다가 마우스를 갖다 대면 십자가 모양으로 바뀌어요. 십자가 모양이 되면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앞으로 당기면 그림으로도 이제 노란색이 지나가는 게 보이죠. 그러면 영상 앞쪽으로 옮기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옮겨졌죠. 이렇게 해서 이제 사진은 활용할 수 있게 이제 얘가, 얘네들이 이제 기능이 이렇게 돼 있는 것 같고요.
여기다가 이제 음악을 깔아보고 싶다. 그러면 <clears throat> 나 혼자 보는 것 같은 경우는 뭐 가요 같은 거 저작권 있는 것들은 사실 괜찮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이게 만약에 사람들이 보는 공간 이런 데 이제 올라가야 된다 그러면 저작권법에 걸릴 수 있죠. 그래서 무료 음원 같은 거, 인터넷 유튜브 같은 데 보면 무료 음원 다운로드 할 수 있는 그런 그 유튜버들이 많습니다. 이제 자기네들 사이트 광고 효과도 되고 이제 자기네 이용하는 사람들을 많이 유치하기 위해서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올려놓으신 데들이 있는데, 거기 가서 받아가지고 무료라는 거를 저작권에 관련 없음이라는 거를 확인된 배경음악을 가져오셔서 여기에 준비해 놓으셨다가 여기에 이제 가운데 보면 오디오라는 데에다가 갖다가 끌어서 놓으면 음악이 돼요. 근데 이 음악이 이제 길죠. 만약에 십오 초짜리다 그러면 이 분 뭐 몇 초짜리로 구성되어 있는 걸 계속 끌어다 끌어다 그래, 그 붙여갖고 십오, 십오 초, 십오 분까지 이제 맞추면 되고, 요거, 요 경우에는 반대로 그 영상은 짧은데 이제 음악이 남, 남는 경우가 되잖아요. 그럴 때는 영상, 아, 이제 음악 끝부분에다가 마우스를 대면 요렇게 십자, 그, 그, 뭐, 뭐라 그러죠? 이 화살표가 뜨거든요. 그러면 마우스를 클릭을 해서 잠깐만요. 왼쪽으로 옮겨가면 됩니다. 근데 뭘 참, 어, 좀 느려졌네요. 왜, 왜 느린 거지? 이렇게 해서 이제 끝에 딱 닿으면 이렇게 색깔, 그 점선이 뜨거든요. 요때 이제 마우스를 놓으면 영상 끝부분하고 이 음악 끝부분이 같다. 이제 이렇게 된 거고요. 그러면 긴 영상을 이제 줄이거나 늘릴 수 있는 거고, 이 영상이 소리가 너무 크다 하면 요 윗부분에 보면 음량 조절이 있거든요. 여기서 뭐 오십이면 오십, 육십이면 육십 이렇게 줄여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영, 그 영상이 긴데 음량, 음량이 좀 음원이 이 분짜리다. 그러면 십 분짜리면 다섯 개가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계속 끌어다 붙이거나 하셔서 소리를 조절하는 거를 똑같은 기능으로 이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저희가 이제 필요한 거, 아, 필요 없는 동작 지워내기 하고 사진을 갖다가 넣어서 대표 사진을 넣는 거, 뭐 이제 이 두 가지하고 배경음악 까는 것까지가 이 이제 무료 프로그램으로 해결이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다 되면 인코딩을 누르면 예를 들어서 뭐 뭐라 할까요? 연습용 이렇게 할까요?
하면 연습용이라는 제목으로 인코딩이 돼요. 그리고 나서 윗부분에 보면 인코딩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하고 폴더 열기, 재생하기 이렇게 있거든요. 재생은 나중에 이제 해도 되는데 폴더를 열면 금방 연습용이라고 이름 붙여가지고 만들었던 파일이 뜹니다. 얘를 바탕화면에 일단 빼내서 내가 이제 원하는 파일을, 파일 쪽으로 이제 옮겨주면 되고요. 그럼 이제 여기는 없죠. 그럼 이제 일단은 또 이제 얘는 얘 쓸 수 있는 이제 활용은 이제 요, 여기까지가, 요, 요 정도까지만 능수능란하게 써도 나는 이제 사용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고 내 용도에 충분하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학예회 같은 거 찍는데 뭐 한 삼십 분 정도 그 준비하는데 마음에 든다 그래서 이제 삼십 분 정도 찍고, 그 다음에 이제 밥 먹고 화장실 갔다 오고 이제 쉬고 뭐, 뭐 어쩌고 하다가 이제 본 공연을 하는 상황이 돼요. 근데 이제 그걸 처음부터 알고서 하는 게 아니라 막 찍다 보니까 중간에 막 쓸데없는 게 들어가요. 그러면 이 무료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중간에 잘라내는 기능은 없는 것 같고, 제가 이제 확인해 봤더니 한 영상 원본을 가지고 필요한 부분 앞부분을 잘라내서 연습 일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이름을 붙여서 아까처럼 녹음, 아, 저기 밖으로 이제 빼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중간에 이제 날리고 싶은 부분이잖아요. 필요 없는 부분. 그러, 그러면 또 그 잘라내기 기능을 이용해서 그 부분을 잘라내서 가운데만 드러낸 거죠. 그러고 나서 파일을 연습 이 이렇게 해서 이제 저장을 해서 일과 이를 갖다 붙이는 방식으로 해서 이제 쓰면 됩니다. 만약에 이제 이게 연습 일이 됐었고 연습 이가 이제 뒤, 그 남아있다 그러면 그 연습 이를 끌어다가 이거는 이제 아까 그 연습용인데 가, 이제 그 개념으로 해서 똑같이 해볼게요. 요 뒤에다가 갖다가 딱 놓으면 파일이 하나가 이제 더 만들어지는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 이, 이거는 이제 잘못됐죠. 아, 맨 처음에 나온 게 사진이고 두 번째가 그 동영상 파일인데 두, 연습 이가 얘 앞으로 갔거든요. 그러면 얘 마우스 앞에다 갖다 대면, 아니, 이 중간에다가 이렇게 윗부분 정도에다 갖다 대면 열십자 모양으로 화면에 바뀌거든요. 지금 이제 영상 파일에는 안 나오는데 그 컴퓨터 파일에는 보입니다. 그러면 얘를 눌러서 좌우로 움직이면 이 색깔이 변하잖아요. 근데 이 파일을 옮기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되면 내가 아까 놓고 싶었던 배치하고 똑같이 이제 된 거죠. 이렇게 되면 돈을 들이지 않고 따로 가서 이제 학원이나 이런 데 가서 교육 받지 않는 그냥 단순한 무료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인터넷을 통해서 다운받아 가지고 필요 없는 부분을 잘라내는 기능, 그 다음에 이제 사진을 집어넣거나 음악을 집어넣는 기능, 아니면 두개의 파일을 하나로 붙이는 작업. <clears throat> 솔직히 저 같은 아마추어는 이 정도만 해도 훌륭하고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 정도 기능까지 공부해 봤고요. 이 곰믹스라고 하는 프로그램에서 내가 이제 원하는 한 네 가지 정도 쓰임법을 활용하는 거를 찾아가면서 이제 공부를 해본 내용입니다. 이상은 무료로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다운받고 그 활용하는 내용에 대해서 공부해 봤습니다.